안녕하세요, 씨알오바입니다. 낚시터에 좀 나왔고요. 어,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는, 어, 십이월 저수온기입니다. 어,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편대 에어봉돌 외바늘 채비 두 번째 시간으로요. 어, 편대의 무게를 영 점 사 그램을 이용해서 오늘 낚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영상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좀 눌러주시고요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, 어, 낚싯대는 이 점 영 칸을 좀 펴놨고요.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좀 짧은 대를 좀 펴놓은 상태이고요. 오늘 뭐 원줄은 모노 일 호를 좀 사용해 보겠습니다. 찌는 뭐 지난 시간하고 똑같이 전장 오십 센티미터, 어, 백팔사 소재의, 어, 역광탑이 장착되어 있는 이 점 육 그램 칠 푼 정도 찌를 좀 사용해 볼 거고요. 오늘도 그 본봉돌은, 어, 에어봉돌을 좀 이용해서, 어, 연결을 해놨고요. 어, 윗목줄은 이십 센티미터 정도 사용해 볼 거고요. 뭐 편대는 영 점 사 그램짜리 편대를 좀 사용해 볼 거고요. 바늘은 오늘 그 외바늘로 해가지고, 어, 무미늘 바늘, 에, 사 호를 좀 사용할 거고요. 어, 목줄 길이는 칠 센티미터 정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신배라고 와다를 이십오 씨씨씩 그 섞어서 물을 오십 씨씨 넣어서, 어, 손물을 줘가면서 잘 치대서 오늘 그 글루텐을 가지고, 어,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저수온기가 올수록, 어, 바닥 봉돌의 무게를 좀 더 예민하게 쓰려면은 좀 작게 써야 되는데, 지난 시간에는 영 점 삼 그램이었고 뭐 오늘은 좀 더 무거운 영 점 사 그램으로 해서 뭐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찌맞춤은 뭐 살살살 내려가서 딸깍 떨어지는 정도로 그렇게 맞춰놨고요. 뭐 에어봉돌을 한 바퀴 반 정도 돌려서 조금 더 무겁게 그렇게 조정을 해 놓은 상황입니다. 어, 에어봉돌에 그 사용하는 방법은, 어, 에어봉돌 실전 낚시 동영상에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으니까요. 어, 그쪽, 어, 에어봉돌 실전 낚시편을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뭐 낚시 초기이고 집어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크게 좀 달고 있고요.
반응이 나타나기 시작하면은 조금 작게 달아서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편대에 어, 외바늘로 좀 사용하고 있고요. 제가 외바늘을 좀 좋아해서 어, 주로 편대를 할 때는 외바늘로 좀 사용하고 있습니다. 찌탑도 길지 않은 전장 오십짜리이기 때문에 어, 지난 시간에 영 점 삼 그램의 어, 편대를 달아서 낚시를 좀 해봤고요. 이렇게 바람이 부는 날은 찌탑을, 자, 찌가 올라와서 좀 빨리 쳤는데 낚시 초기라서 그런지 치어가 나오네요. 어? 떨어졌네요. 말씀드리다가 입질이 나타나서 말이 끊겼는데요. 어, 마디수가 좀 덜 나오게 되면은 어, 찌는 올라와도 헛챔질일 확률이 많기 때문에 어, 최초 찌맞춤 할 때 내놓은 뭐 목수를 좀 맞춰서 하시는 게 좋고요. 이렇게 바람이 심하게 부는 날은 찌탑을 많이 내놓게 되면은 바람의 영향으로 찌탑이 좀 많이 흔들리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기존 찌맞침보다는 약간 더 무겁게 맞춰서 찌탑을 뭐 한 목만 내놓고 하는 게 바람의 영향을 좀 덜 받으니까요. 오늘 저도 그래서 조금 더 무겁게 맞춰서 뭐 한 목 정도, 어, 내놓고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, 뭐 헛챔질이 나오는 경우는 뭐 찌탑을 조금 더 올리든가 아니면 에어봉돌을 돌려서 조금 더 무겁게 그렇게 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그 영 점 삼 그램의 편대를 사용할 때는 그 찌올림이 좀 부드럽게 나타났는데, 지금 뭐 영 점 사 그램의 편대를 사-, 사용하다 보니까 올림은 좀 지금도 그렇고 빨리 나타나는데, 에, 삼켰네요. 아, 빠졌네요. 아, 아주 큰 놈이 나왔네요. 아주 잘 올려준 놈입니다. 말씀드리다가 좀 입질이 와서 말이 끊겼는데요. 아, 지난 시간에 영 점 삼 그램의 어, 편대를 사용할 때는 찌올림이 좀 부드러웠는데, 편대의 무게를 영 점 사 그램으로 좀 높였더니, 어, 조금 전에도 그랬지만은 올라오는 입질이 좀 빨리 나타납니다.
왜 그러냐면은 바닥봉돌의 무게가 무거울수록 찌는 큰 폭으로 움직이지만은 올라오는 속도는 아주 빠르게 움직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후킹이 되는 선에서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가볍게 쓰게, 쓰고 있습니다. 그래야지 찌가 올라오는 속도가 부드럽게 그렇게 나타나기 때문에 후킹이 되는 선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가볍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영 점 삼 그램을 사용했는데, 에, 뭐 후킹은 제대로 잘 됐습니다. 뭐 오늘 영 점 사 그램은 지금 뭐 첫수이기 때문에 좀 더 해봐야 되겠지만은 후킹은 잘 될 겁니다. 근데 찌 올림은 좀 빨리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뭐 낚시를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수심이 뭐 사 미터, 오 미터 되는 깊은 수심에서는 아, 뭐 영 점 오 그램, 육 그램, 칠 그램 정도의 그런 편대를 좀 많이 사용하게 되지만은 이렇게 수심도 낮고 저수온기 때는 뭐 그렇게 큰 그 편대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어, 적당한 무게의 편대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수온기 때는 보통 영 점 삼 그램의 편대를 이곳 이 미터권에서는 사용하고 있습니다. 뭐 좀 더 깊은 삼 미터 이상 되는 곳에서는 뭐 영 점 사 그램이나 오 그램 정도를 사용하고 있고요. 뭐 편대를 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칠 그램까지는 그 이상은 뭐 사용하지 않습니다. 영 점 오 그램 내지 영 점 육 그램까지는 사용하지만은 그 이상은 어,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. 자, 올라오기 시작해서 좀 빨리 챘고요. 치어가 나오네요. 한동안 낚시를 좀 했더니 내려가면서 좀 건드리는 상황이고요. 에, 내려갈 때, 에, 내려가다 말고 다시 올라오는 것들은 뭐 대부분이 허침질이 나옵니다. 왜 그러냐면은 내려갈 때 위에서 떠서 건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챔질을 해보면은 뭐 백에 아홉은, 십에 아홉은 아마 허침질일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내려가다 말고 올라오는 거는 챔질하지 마시고 내려간 다음에 올라올 때 챔질을 하시는 게 후킹률이 높으니까요. 내려갈 때는 뭐 되도록이면 챔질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 날은 어, 밑에 물이 움직이는 그 대류가 발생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날은 뭐 다른 날보다는 조금 더 무겁게 맞춰야지 채비를 좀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으니까요. 바람이 부는 날은 조금 더 무겁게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.
속에 밤새 틀어놓는 것도 그래서 날개 끝 그래도 앞에 그 여기만 붕어만 피고
<clears throat> 자, 올라오는 거를 안 챘더니 끌고 들어가 버리네요.
안 오잖아. 그때 그래야 처음이야. 쫓아가서 어디 낚시터가 있는데 거기는 어떤 끝에서 이렇게 파도 있잖아. 파도 치는 그 그거로 해놔가지고 풍조로 이렇게 막 이렇게 이쪽으로 깎아야 돼. 그
아주 부드럽게 올라와서 빨리 챘고요. 아주 커다란 놈이 나왔네요. 자, 아주 커다란 놈이 나왔네요. 바늘이 빠졌네요. 좀 빼, 바늘을 좀 빼줘야 될 것 같습니다.
아주 큰 놈이 걸렸는데 빠져버렸네요. 크지 않은 놈이 삼켰네요. 끌고 가네요. 끌고 가. 나오네요. 물고 있네요. 떡밥을 좀 갈아주려고 들었더니 옆에 있다가 배지느러미에 걸렸네요.
자, 오늘 이 미터권 낚시터에서 영 점 사 그램의 편대를 가지고 에어봉돌로, 어, 치마침을 하고 외바늘을 이용해서 낚시를 좀 해봤는데요. 뭐 오늘 영 점 사 그램을 사용했지만은 지난번에 영상에서 영 점 삼 그램의 에, 어, 편대가 좀 더 부드러운 그런 찌 놀림을 보여줬기 때문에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미터권에서는 영 점 삼 그램을 주로 사용합니다. 뭐 좀 무거운 편대를 사용하게, 사용하게 되면은 뭐 올리는 거는 많이 올리게 되고 뭐 속도도 좀 빨리 나타나고 하기 때문에 부드러운 그 찌놀림에 후킹이 되는 한도에서, 어, 무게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깊은 수심에서는 뭐 좀 더 무겁게 사용하시고 좀, 어, 낮은 수심에서는 좀 더, 어, 가벼운 그런 편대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을 가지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낚시터에서 씨알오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또 뵙겠습니다.